당신이 장애를 가진 청년이라면 사람들 앞에 당당히 설 수 있을까요? 나는 할 수 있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프랑스에서 한 소녀가 그렇게 외쳤습니다. 그녀의 이름은 소피 부즐로. 그녀는 소리를 듣지 못하지만 세상에게 울림을 주는 소녀입니다. 2007년 프랑스 미인대회. 수많은 아름다운 후보들 가운데 청각장애를 가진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. 그녀는 미스 프랑스 대회 최종 후보에 오른 최초의 청각장애인이었고, 그녀의 이름이 호명될 때 관중들은 기립하여 박수를 보냈습니다. 그녀는 빛나는 정신, 그리고 장애를 삶의 일부로 끌어안는 용기를 보여준 이였으니까요. 그로부터 몇 달 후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소피 부즐로가 프랑스를 대표해 미스월드 무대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. 부즐로는 말했습니다. 긴장돼요. 수화는 전 세계 무대에서 흔한 언어가 아니니까요. 하지만 저는 보여주고 싶어요. 장애가 있어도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걸요. 진짜 아름다움은 어디에 있을까요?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그 마음 속에 있지 않을까요? 꿈쟁이가 누구입니까? 장애와 편견 앞에서 자신에 대한 올바른 생각과 소신으로 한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. 당신도 할 수 있어요. 당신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.